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유치부 친구들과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신 전도사님께 은혜를 가득 부어주시고 말씀을 마음에 잘 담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한 주간에도 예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아파서 교회에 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빨리 낫게 해주셔서 다음 주에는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잘 지냈어요? 지난주 유치원 갔죠? 안 갔어요? 못 갔어요? 그래요. 자, 전사님이 지지난주부터 주는 미션 아직 기억하고 있어요? 무슨 미션이었죠? 친구한테 예수님 이야기하고, 맞아요. 우리 서하 친구가, 우리 서하 친구 한 명 데리고 왔어요. 친구 왔으니까 전사님도 약속 지켜야죠. 약속은 어떻게? 20, 예, 맞아요. 달란트 20개 줘야죠. 자, 우리 나머지 친구들 아직 시간이 있어요. 아직 다음 주도 시간 되고 다음 다음 주도 다다음 주도 되고 하니까 힘내세요. 예. 자, 오늘 제목 한번 볼게요. 모두에게 복음이 필요해요. 자, 다시 한번 모두에게 복음이 필요해요. 자, 나에게만 복음이 필요해요? 모두에게 복음이 필요하죠. 맞아요. 자, 오늘 이야기 해볼게요. 자, 이 사람 주 요나 잘 알죠, 우리 친구들. 예, 요나. 네, 맞아요. 가 볼게요. 요나는 처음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요나야, 너는 니느웨 성으로 가서 복음 전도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요나는 어떻게 했어요? 아, 왜 안 들었을까요? 그쵸. 니느웨 성에 이 나쁜 사람들 굉장히 많았어요. 나쁜 일도 하고 사람도 욕하고 막 이렇게 나쁜 말도 하고 미우고 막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나가 그걸 알고 있으니까 아, 하나님께서 왜 니느웨 성 가서 복음 전도로 할까 이렇게도 하고, 그리고 또 가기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가 이제 나쁜 사람한테 가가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한테 가서 아, 예수님 믿으면 천국도 가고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다 막 이렇게 이야기해 주면 그 사람이 나중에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면 우리가 옆에서 질투하죠. 예. 요나가 그렇게 했었어요. 요나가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들한테는 예수님 이야기 해주지 않아야 돼 하면 하나님이 용서해주고 사랑해주면 아, 나 그거 내가 보기 싫어 이렇게 마음이 생겼어요. 그 마음이 생기면 나쁜 마음이죠. 그러면 아까처럼 모두에게 복음을 필요하는 거 아니죠. 예. 자, 그래서 요나가 도망가 버렸어요. 니느웨성 아니고 어디로 갔어요? 배 타고. 자, 다시스라고 해요. 다시스. 예. 다시스 행으로 그 배를 타고 갔어요. 예. 이거 요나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 여기가 요나죠. 예, 맞아요. 자, 요나가 여기 배 타고 갔어요. 그런데 배 타는데 갑자기 우와, 큰 바람, 비도 내리고 폭풍이 내려와요. 자, 우리 큰 비, 엄청 큰 비 내리면 어떻게 돼요? 자, 창문도, 자, 비가 크게 내려오잖아요. 창문 대닥에 다다다다 이렇게 소리 나고, 그리고 바람이 불잖아요. 바람이 불으면 창문도 막 따다다다 이런 소리 나죠. 와. 그리고 지붕에도 쿵쿵 그런 비 소리 들리죠. 예. 안 들려요? 아파트라서 안 들려요? 아, 자, 지붕이 없어요? 자, 큰 비 오면 만약에 집이 안 있다. 우리가 우산 들고 밖에 나가고 있다. 폭풍이 온다. 우리는 우산 쥐고 밖에 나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날아가죠. <laughs> 날아가죠. 자, 배도 마찬가지요. 자, 배도 마찬가지야. 배는 바람이 나니까 이 파도가 있죠. 파도가 큰 파도가 오면 배가 쫙 올라갔다가 또 내려와. 내려오면서 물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뒤집어질 수도 있고 바람이 더 강해 보니까 옆으로도 가고, 아, 엄청 무서워요. 예. 자, 친구들 배 타본 적 있어요? 아, 배 타면 폭풍 오면 굉장히 무섭고 위험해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아, 이 폭풍이 누구 때문에 하나님이 폭풍을 내려주시는가? 제비뽑기를 했어요. 제비뽑기 알아요, 뭔지? 제비뽑기. 자, 여기서 제비뽑기가 뭐냐면 쉽게 쉽게 이야기해주면, 자, 5개의 종아리를 한 바구니에 넣는다. 넣으면 4개는 똑같은 거고 하나는 틀려. 근데 5명이 그거를 눈을 가리고 그냥 잡아요. 근데 4명은 똑같죠? 근데 한 명이 틀려. 그럼 한 명이 그 틀린 거니까 그거를 뽑힌 사람이 이제 뽑힌 거예요. 그래서 누가 뽑혔어요? 자, 다들은 흰색, 요나만 빨간색. 그래서 사람들이 아, 요나 너 때문에 하나님이 폭풍을 내려주셨구나. 그러면 어떻게 돼? 요나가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요나가 이야기했어요. 예, 바다에 던지면 나를 바다에 던지면 하나님이 이 폭풍을 없애버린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사람을 던지면 될까요? 근데 결국은 던졌어요. 왜냐면 요나가 바다 속에 안 던지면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죽으니까. 와, 조금 좀 무섭기는 해요. 근데 요나가 이제 바다에 던지니까, 근데 자, 보아요. 이제 바다 밑으로 내려오죠. 쫙 이렇게 내려와요. 내려오면 수영 해봤어요? 수영? 수영하면 물 속에서 숨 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자, 나는 최대 30초를 숨 안 쉬고 물 속에 있어 본 적 있다. 30초? 30초보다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1분? 60초? 20초? 자, 난 10분 할 수 있다. 난 10분 할 수 있다. 10분을 <laughs> 숨을 안 쉬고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요. 사람은 10분까지 숨 안 쉬고 물속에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맞아요. 우리가 숨을 필요하니까. 근데 물속에서는 숨을 못 쉬니까 안 돼요. 그래서 요나가 바닥에 빠지면 그거를 아, 그런 거 필요하면 안 되죠. 자, 그렇다면 요나가 밑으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죽는 거죠. 그런데 요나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요나를 사랑하시죠. 그러면 그냥 내비둘까요? 안 내비두죠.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큰 물고기 한 마리 와가지고, 아이, 고래도 고래일 수도 있어요. 자 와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먹었죠. 먹었어. 먹고 요나가 이 물고기 배 속에서 계속 지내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요나가 깨달았어요. 요나가 무슨 것을 깨달았냐면, 처음에는 하나님이 요나를 어떤 성으로 가라고 했어요? 니느위 성으로 가라고 했었어요. 근데 요나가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갔어요. 그러니까 요나는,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는데, 나는 하나님을 배신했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 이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 물고기 배 속에서 이제 눈물 나면서 회개 기도했어요. 아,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내가 그렇게 말을 안 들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듣겠다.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물고기를 어디로 인도했어요? 자, 아까 예수 하나님이 처음에 요나를 어디로 가라고 했어요? 니느웨 성으로 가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니느웨 성으로 인도해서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니느웨 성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자, 처음에 뭐라고 이야기해서 니느웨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고 미워했죠. 그런데 하나님께 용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모든 것을 다 체험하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이 사람들에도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니느웨 성을 구원해 줬어요. 원래는 니느웨 성을 멸망시키고 박살나버리려고 했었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요나를 통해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니까 니느웨 성을 멸망시키지 않고 망가뜨리지 않고 구원의 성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유치원에서도 아니면 놀이터에서도 내가 미워하는 친구가 생기면 아니면 있다면, 자, 있어요, 없어요?
아, 진짜요? 아, 있어요? 아, 그러면
저랑 같이 노는데 친구가 저한테 말도 없이 같이 놀다가 그냥 말도 없이 그냥 장난감을 가져가 버렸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진짜 그러면 우리는 미워하면 안 되죠. 오늘 요나를 통해서 우리가 미워해도 우리는 예수님 이야기를 해주고 사랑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유치원 가도 내가 미워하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친구가 되기를 바래요. 알았죠? 자, 우리 미션 아직 남았으니까 화이팅! 알았죠? 네, 오늘 퀴즈 있어요. 퀴즈. 자, 퀴즈 있어요. 퀴즈. 자, 지난주에 우리 이든이가 어디 갔어요? 아, 이든이가 우리 동생들이 이게 오빠 언니들이 너무 빨라가지고 동생들이 맞추지 못했는데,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질문은 우리 동생들 먼저 할까요? 안 돼요? <laughs> 우리 동생한테 양보해줘야지. 자, 전사님이 문제를 4개 했어요. 그러면 우리 6세 친구 동생한테는 2개 문제하고 7세 오빠 언니한테는 누나한테는 2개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 우리 동생들 6세. 누가 6세야? 나는 6살이다. 6살, 6살 준비해요. 6살 준비해. 아니, 앉아서 해요. 앉아서. 앉아서. 6살 준비해 주세요. 자, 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셨어요? 자, 첫 번째. 다시스 가라고 했어요. 자, 두 번째. 니느웨 가라고 했어요. 자, 6살 친구들. 6살 친구들. 자, 우리 왼쪽 오른쪽 알아요? 왼쪽이 어디예요? 왼쪽이 어디예요? 왼쪽 손. 그리고 오른쪽 손. 자, 1분이면 왼쪽 손 들어주고 2분이면 오른쪽 손 들어주세요. 자, 이 질문이 답이 1번일까요? 2번일까요? 자, 제사님 이야기했잖아요. 왼쪽 손 들을까요? 오른쪽 손 들을까요? 자, 오른쪽 손 어디예요? 이쪽이 어디라고? 아, 그치. 이쪽이가 오른쪽이잖아. 아, 전사님 이렇게 하면 이쪽이가 오른쪽이야. 오른쪽. 아, 자, 우리 친구들 오른쪽. 자, 그쵸? 이쪽이 오른쪽이죠? 예, 맞아. 이쪽이 오른쪽이야. 자, 다시 한번. 1번이면 왼쪽이고 2번이면 오른쪽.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쪽 손 들어줘야지. 자, 안 드는 친구들은? 아, 맞아요. 자, 맞아요. 그러면 이거 좀 쉽죠? 쉽죠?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바로 니느웨 성으로 갔다. 자, 맞아요. 니느웨 성으로 갔다. 두 번째, 아니야. 자, 갔다 안 갔다. 자, 첫 번째 맞다면 왼쪽, 아니라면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왼쪽인가 오른쪽? 왼쪽? 아니야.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후에 바로 니느웨 성으로 갔어요? 안 갔죠? 에, 맞아요. 맞아요. 안 갔어요. 먼저 배를 타고 다른 데로 갔어요. 자, 조금 어렵죠, 이거. 자, 세 번째. 세 번째가 이거 왜 안 끝나가요? 자, 세 번째. 요나가 바다에 빠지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내주셨어요? 자, 첫 번째 수영복. <laughs> 수영복을 보내주셨어요. 자, 두 번째 물고기. 자, 수영복을 보내주며 수영해서 니느웨 성으로 가라 했을 것 같아요. 아니죠. 자, 물고기를 보냈어요. 자, 맞아요. 이것도 맞고. 자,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이거는 답하지 말고 이야기하면 하지 말고 전사님 하나 둘 셋 하면 왼쪽이나 오른쪽 손 드는 거예요. 자, 마지막. 우리가 싫어하는 친구에게는 예수님 이야기를 안 해도 돼요. 맞아요? 아니요? 자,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하나 둘 셋. 자, 왼쪽이에요? 아, 미워하는 사람은 이야기 안 해도 돼요? 자, 그렇죠. 우리는 예. 자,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자, 그래서 예. 윤호야 이야기한대. 자, 그래서 우리 이 질문처럼 만약에 우리가 싫어하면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이야기 안 하면 안 되죠. 예. 아이고, 아이고. 총무님 좀 해주세요. 예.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질문 잘 보고 잘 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기도할게요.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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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미워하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